삐삐삐 먹을 거 주세요. 삐삐삐. 옥상달빛의 빕스테이션 3화를 시작해야 하는데 저희는 배가 고픕니다. 안녕하세요. 옥상달빛 김윤주입니다.
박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 뭔가 비비비 약간 이런 느낌 나지 않아요?
너무 너무 신난다 음악. 그러니까 삐삐삐 먹을 거 주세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먹을 거 주세요.
아유, 옥상달빛의 빕스테이션 1, 2화도 아주 폭발적인 반응 보여주셨는데 3화도 많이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폭발을 했대요.
아주 폭발을 했대요?
네, 폭발을 했대요.
서버 다운?
<laughs> 다운 다운.
오.
자, 오늘도 이렇게 멋있는 오프닝 열어주신 로망과 와이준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이번 코너는 정말 저희가 많이 많이 기대했던 제목은 부위는 라디오.
네. 네. 예?
부위, 소부위, 돼지부위, 부위는 라디오. 너무 괜찮지 않아요?
아, 뭔가 그 소리를 듣고 화면 보고 이게 어떤 음식인지 어떤 부위인지 맞추는 퀴즈 코너라고 합니다.
와, 이거
우리의 돼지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이게 이 돼지력을 어떻게 올릴 것인가?
돼지력. 와, 괜찮다. <laughs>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총 4문제고요. 여기 어딘가에서 지금 계속 굽고 계시거든요.
헉, 진짜?
혹은 튀겨지거나 음식이 익어가는 소리를 실시간으로 듣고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화면에 등장한 어떤 부위를 보고 어떤 음식인지 맞추는 퀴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거 맞출 수 있을까요?
아, 모르기는 몰라도 뭔가 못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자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무래도 우리의 오감을 총동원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요.
그쵸.
힌트는 빕빕빕 빕스. 빕스 메뉴 안에서 문제를 출제를 했다고 해요.
아,
또 퀴즈를 맞히면 당연히 선물도 있겠죠?
그쵸. 그래야지 또 돼지력이 상승하겠죠.
그치, 그치.
어떻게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럼 화이팅 한번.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첫 번째 퀴즈 소리 주세요.
소리 주세요.
이걸 듣고 맞출 순 없어.
지금 확실한 건 지금 먹어야 될 때예요. 지금 소리가 너무 지금 먹어야 될 때예요.
그쵸. 뒤집을 때예요. 지금 약간 타고 있어요.
지금 잘라야 돼요. 지금 갖고 와야 돼요, 여길로.
이거 내 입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 나오면 네.
박세진!
얘기해 보세요.
기름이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안심으로 가겠습니다.
안심이 기름 많은데 아닌가요?
등심이 기름이 많아.
아, 그래요? 아, 정답 아닙니다. 헉, <gasps> 잠깐만 기다려보자.
아니에요?
힌트 없나요? 힌트? 힌트 좀 주세요.
조스인가요? <laughs> 나나나나. <laughs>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나, 나. 알겠어 이거?
저는 이걸 듣고 더 모르겠습니다.
뭐 안심 스테이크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안심 틀렸잖아요. 그러면
이거 힌트 말고 또 다른 힌트 없나요 혹시?
힌트 왔습니다.
아,
세 글자.
세 글자?
헉!
어, 깜짝이야.
정답! 박세진! 꽃등심!
아, 맞네. 아, 맞네.
예! 아, 마블링이 예쁘게 피어있는 꽃등심이네요.
아, 나 정말. 잠깐만. 근데 무슨 힌트예요? 섹시백이요?
아, 등심이 백이다.
아, 섹시. 내가 그걸 가지고 안심 스테이크.
일단 저스틴 팀벌레이크는 이런 노래를 만들지 않았고요.
<laughs>
제가 아는 섹시백도 이게 아닙니다.
아, 꽃등심.
하지만 이 세 글자에서 힌트를 받아서 제가 맞춰버렸네요.
아.
그러면은 두 번째 퀴즈로 넘어가 볼까요?
자, 두 번째 퀴즈 역시 소리로 주세요.
오!
기름기 많아. 이거 지금 막 팔 되게 따가울 거야. 이거 지금 목장갑 꼈어야 됐어.
<laughs> 기름이 튀어서?
목장갑 꼈어야 됐어 이거. 저 이거 솔직히 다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께서 많이 준비하셨을 테니까 맞출 수 있지만 저는 Y준이 아까 섹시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어떻게 할지 한 번만 힌트를 좀 듣고 싶은데 두 번째 힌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안심이라는 노래가 있나?
그런 노래가
안심된다는 노래가 있나? 잠깐만, 좀만 더 들려주실 수 있나요? 이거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
들어봤는데?
라라라라라.
밤을 구웠나요?
<laughs> 밤이 아니면 뭘 잡아? 정답!
뭐야?
채끝살. 아싸!
진짜? 야,
야, 우리 잘한다.
대박!
야, 우리 잘한다. 됐어.
야, 저희 이제 음악 안 하고 이런 거.
야, 대박이네. Y준 씨랑 셋이 다니면서 이거 해야 되겠어요.
예. 그 돼지력을 시험하는 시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퀴즈가 3번, 4번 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빕스 영상을 보고 맞추는 퀴즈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떤 설명도 없대요.
헉!
순수하게 메뉴 영상만 나온다고 합니다.
내가 음식을 또 잘 봐요, 근데.
<laughs> 그치?
잘할 것 같은데.
돼지력 상승 뿜뿜. 자, 그러면 세 번째 퀴즈 영상 주세요.
아유.
아이, 너무 심했네 이거. 아유, 아유.
아유, 또 이렇게. 끝났어요? 영상이?
벌써 이렇게 끝난다고요?
양념을 많이 발랐는데.
근데 이건 솔직히 빕스 매니아 등급은 아니지만 매니아라면 알 수 있는 그림이죠. 저거는 제가 저번에 2화 때 했던 것처럼 도착하자마자 맥주 한 다음에
네. 아.
맥주랑 저거 먹어야 돼요.
맥주랑 먹으면 진짜 꿀맛이긴 할 것 같아요. 아주 쭉쭉 넘어가죠.
어떻게 한번 제가 맞춰봐요.
네.
김윤주 폭립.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는 메인이죠, 메인.
그냥 하나씩 갖다가 먹는 것보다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걸쳐가지고 먹어야지 뭔가 먹는 기분이 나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우선 이 폭립을 딱 시켜요. 다 이제 갔어. 이제 쟁반을 들고 갔어.
쟁반, 접시도 아니고 쟁반을 들고 왔어.
쟁반이야. 나 지금 쟁반 큰 걸로 들어야 돼요.
<laughs> 네네네.
접시를 들고 딱 가.
네.
그리고 그래도 인간적으로다가 15개.
아, 에이.
아니야?
말이 안 되지.
에이, 안 커, 안 커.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하자, 우리.
먹을 수 있어. 8개.
5개.
5개. 아, 아까운데.
5개. 다른 사람도 먹어야지. 뭐 하는 거예요.
아, 그렇네, 그렇네. 5개를 올려요.
네네네.
올리고 맥주를 가지고 와.
맥주.
자리로 와.
아.
어떠한 것도 방해를 못하게 코울슬로 이런 거 놓지 마.
네네네네. 헉, 놓지 마요?
놓지 마. 그냥 갈색만 보이게 놔. 그리고 딱 먹는 거죠, 이제 그때부터.
이거는 포크로 먹으면 절대 안 돼.
그래서 앞니로다가 뼈를 돌리는 거야, 이렇게.
네버 네버.
사사사삭, 사사사삭.
<laughs>
돌리고 맥주, 이렇게 깨끗한 손으로 맥주 한 잔 먹고. 먹어줘야죠, 이거는.
예, 예, 예. 거의 먹고 있는 거나 다름없는 겁니다.
이건 먹을 수 있어. 입에 다 묻었어. 닦아.
묻었어, 닦아.
묻어서 닦아. 다시 8개 갖고 와. <laughs> 이렇게 8번 정도 하고 집에 가면 딱 기분 좋을 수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퀴즈 할 수 있겠어요?
아, 요거는 뭐 내가 맞출 수 있겠죠, 뭐.
괜찮겠어요? 오케이. 자, 영상 주세요. 어머 어머, 고기 떨어졌어.
오, 어머, 어머, 하늘에서 고기가 떨어져.
어머 어머. 내 주머니에 떨어져라.
어머, 어머, 어머. <gasps> 두껍게도 썬다.
저 근데 나 진짜 모르겠다.
저게 다예요?
아, 근데 약간 그 도마 사이즈였지 않아요? 도마가 떨어졌나?
네네네. 그리고 근데 너무 웃긴 거는 그 생고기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어딨나요?
<laughs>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아무리 내지력이 높다 치든, 그래도 그렇지. 영상 하나만 더 보여주세요. 그러면 굽는 걸로.
아, 하나 또 있구나.
예, 예.
아, 이 심했네.
아, 오.
계속 떨어지네. 쟤는 떨어지는 애네.
쟤는 발이 달렸나요?
<laughs> 아, 이게 사이즈를 계속 크다는 거를 보여주는 영상이네요.
<laughs> 뭐, 아, 저는 이미 제 머릿속에 그 글자가 써 있어요.
몇 글자예요?
8글자입니다.
8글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거랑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네네. 자, 1파운드 스테이크!
아우.
예!
원 파운드 스테이크.
아, 이게 진짜 크네.
아, 진짜 이거 생각만 하면 진짜 육즙이 팡팡! 입안에서 팡팡!
페스티벌이야, 페스티벌.
장난 아니야. 진짜 월드 푸드 페스타가 내 입안에.
내 입안에.
정말 레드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고요.
그 크기 어떻게 할 거야, 크기.
그리고 두께, 크기, 그리고 내가 돈을 왜 버는지 알게 해주는 스테이크입니다. 원 파운드 스테이크 go go!
맞네. 맞네.
<laughs> 지금 줘!
지금까지 그 부인은 라디오를 함께 했는데 네 문제 중에 우리가 두 개씩 맞췄어요.
네네네.
그래도 사이좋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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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여기서 저희에게 선물을 준비해 주셨대요.
헉, 공동 우승으로?
그러면 우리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설마 one pound 스테이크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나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빕스 평생 이용권 이런 거 없나?
평생.
아니면 VIP.
<laughs> 오, 감사합니다.
오!
오.
우리 둘이 같이 쓸 수 있는 걸로. 이거는 빕스 원 파운드 스테이크 이용권 2인, 그리고 빕스 비어바이트 맥주잔 세트 2개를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야, 우리 잘 맞춘다.
옥상달빛의 빕스테이션. 이번 코너는요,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하는 빕스 맛있었어 오늘도 시간인데요. 부제가 있다고 하죠. 해시태그 빕스 그리고 사랑.
빕그사. <laughs> 빕스에서 만난 사람이 사랑이 된 분들.
<laughs>
저희가 사연을 좀 봤는데 굉장히 너무 로맨틱하고 그래서 굉장히 감정 없이 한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왈랑왈랑해?
<laughs> 네.
근데 사연들을 보니까 의외로 빕스에서 사랑을 이루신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한번 만나볼까요?
제가 먼저 읽어볼까요?
네.
저는 윤성희님 먼저 읽어드릴게요.
네.
자기야.
벌써?
그러니까 벌써 나 감정 없이 읽을게요.
<laughs>
자기야, 우리가 처음 만났던 장소 기억나지? 아차산역 빕스. 옵스 마운틴 나왔네요 여기. <laughs> 서로 친구들이랑 밥 먹으러 왔다가 내가 자기 보고 첫눈에 반해서 마치 나이트 부킹하듯 다가가 했던 그 말.
<laughs> 빕스에서?
저기 혹시 합석하실래요?
<gasps>
사실 그때 갈까 말까 너무 산티나 보이면 어쩌나 고민 엄청 했는데 빵긋 웃으며 받아준 자기.
어머, 어머.
그 말 정말 잘한 것 같아. 그렇게 운명처럼 만난 우리 어느덧 300일이 되어가네. 내가 항상 투정 부리고 찡찡대서 너무 미안. 앞으로는 잘할게. 술도 줄이고 게임도 줄이고 늘 자기를 1등으로 생각할 테니까 우리 지금처럼 사랑하자. 정다운 사랑한다. PS.
근데 자기 그날 나 때문에 두 접시만 먹었다며? 으이그. 아, 이 으이그 너무 너무 오그라들었어요. 으이그.
<laughs> 근데 빕스에서 그렇게 뭐라 그랬죠?
<laughs>
이거 합석?
그쵸. 부킹하듯이.
야.
근데 두 접시만 먹었대요. 그러면은 굉장히 굉장히 긴장했다는 거거든.
그치. 갑자기 다가온 합석. <laughs> 많이 먹을 순 없죠. 그쵸, 그쵸.
뭐 너무 너무 왈랑왈랑하는 사연이니까 저희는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저는 간단한 것도 하나 읽을게요.
네.
그날은 꽤 불편했던 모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필 제가 제일 안쪽 좌석에 앉는 바람에 나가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샐러드 바에 음식을 뜨러 가야 되는데 나가질 못하고 있는데 맞은편에 있던 천사 같은 여성분이 지금 나가기 힘들죠? 하면서 음식을 제 몫까지 많이 떠와줬어요. 진짜 그 자상함에 반해 그녀는 현재 제 사랑이 되었습니다.
아.
현숙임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이게 우리 같았으면 지금 나가기 힘들죠? 메롱 이러고 그냥 우리 것만 <laughs> 먹었을 텐데 정말 천사 같은 분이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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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센스 있으신 분들이 꽤 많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네.
박인규 씨의 사연입니다.
네.
저희는 캠퍼스 커플입니다. 여자친구는 당시 그 기수에서 최고 미녀로 손꼽히던 후배였고요. 하지만 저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저의 유머, 말빨, 재미, 매력 등으로 점점 커플이 될랑말랑한 분위기가 무르익은 그날 저희는 빕스 반포점을 찾았습니다. 그날 그곳에서 첫 뽀뽀를 하고 오늘부터 1일을 선언한 우리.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시간이 지난 2018년 현재 저희를 꼭 빼닮은 6살 아들 녀석과 함께 기념일마다 빕스를 찾습니다.
<gasps>
빕스는 저희에게 불타는 사랑 그 자체입니다. 야, 여기에서 딱 이거 진짜 딱 찍네요. 결혼을 했네. 아기를 낳네.
그렇긴 그런데 제가 중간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네네.
이렇게 사람 많은 공간에서 뽀뽀라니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그치, 우리는 신고했죠. <laughs>
<laughs> 바로 112.
자, 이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그러니까요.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박인규 씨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인규 씨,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메롱을 하면서 들어오네요. <laughs> 메롱.
<laughs> 기분이 좋구나.
아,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네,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인사해 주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
박하윤.
박하윤.
박하율.
안녕하세요. 그럼 또 어머니 아버지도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본인 소개. 네네네.
네, 저는 사연의 주인공이고 하율이 아빠인 박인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22살에 결혼해서 <laughs>
네.
아하.
현재 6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최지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저는 우선 사연을 보면서 정말 궁금했습니다. 이 자신감. <laughs> 이 자신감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한번 부탁드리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laughs> 아, 당시에 제가 학교에서 아무래도 제일 군대를 갔다 와서
네네. 네네.
네.
이제 좀 나이가 많다 보니까
아.
네네네네.
그래서는 안 되는데 좀 수직 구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는 안 됐었는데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는 안 되는데. 네.
네네네.
이런 사적인 자리에도 가끔 연락해서 좀 나와달라라고 해서 적극적으로 좀
아.
어.
대시를 했었는데
네네.
네.
당시에 좀 좋아하지 않아 주더라고요.
아, 지수 씨가요?
아무래도 예.
아.
정말.
<laughs> 그래서 한 1년 정도 구애를 펼쳐서 그 다음 해 1월부터 이렇게 이제 시작하게 됐던.
네. 펼쳐서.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인규 씨?
일단 저보다 키가 작았고요.
정말로?
네.
눈에서 방금 레이저 나왔어요.
지금 봤을 때는 그런 느낌 별로 없어요.
저보다 키가 3cm 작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요?
그리고 되게 저보다 이때 지금 살이 한 20kg 찐 건데 결혼해서 네, 그때 당시엔 진짜 말라깽이였어요, 되게.
진짜요? 말라깽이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요.
세상에
네.
<laughs>
<laughs>
웬만큼 마른 사람한테 안 하는 얘기잖아요.
정말 말라깽이. 다리가
말라깽이.
거의 수수깡 느낌으로.
정말 다리 라인이. 예.
아.
네.
근데 그러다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열리게 된 거예요?
제가 1학년 때 세일즈맨의 죽음이라고
네네.
네네네.
공연으로 올리면서 예, 저희 신랑이 그때 당시엔 사귀지도 않을 때인데 주인공 윌리 로먼 역할을 했었어요.
아. 네네.
그러면 두 분이
아.
아니요, 저는 그냥 관객의 입장, 학생의 입장으로 봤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연기를.
아. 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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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되게 그냥 매력 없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네, 그냥 약간 개그맨처럼 떠들기만 할 줄 아는 사람인 줄
돌직구, 돌직구. 네네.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아, 떠들기만 하는 남자.
알았거든요. <laughs>
약간 잘 어울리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외모가.
지금 되게 내숭 떠는 거예요.
그랬는데.
아,
<laughs> 네.
아.
네.
연극영화과셨구나, 그러면.
그래서요, 그래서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빕스를 가게 됐습니다.
아, <laughs> 기승전 빕스.
<laughs> 네.
아니, 근데 사실 빕스에서 첫 뽀뽀하기 어렵거든요.
야.
거기가 막, 그죠, 막 엄청 이렇게 가려진 곳이 아니어서.
거기 사람 되게 많아요.
제가 근데 대부분 제가 먼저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가만히 있었어요.
뽀뽀를 제가 먼저 했습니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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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어.
뭐지?
아니, 갑자기 먹는 모습이 너무 섹시했나요?
얘기 좀 한번 해보세요. 어쩌다 그렇게 되셨는지.
아니요. 밥을 먹다가
네.
아, 네네.
이렇게 뭐 되게 서로 눈빛을 주고받다가 오빠가 장난스럽게 우리는 뽀뽀는 언제 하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하면 되지 이러고.
아. 어머, 어머, 그랬구나.
어머, 매력 있다. 자, 그럼 인규 씨 어땠는지 한번 그때 그 감정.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굉장히 당황했었고요. 저도 적극적으로 이제 대신을 했었는데 오늘부터 1일부터 태도가 너무 돌변하니까 그때 살짝 근데 이제 의심도 했어요.
아.
잠깐만, 이게 나를 희롱하는 걸 수도 있겠다.
아, 희롱까지.
예, 이게 나를 이제 가지고 놀 생각이 들었나 보다라는
아. 어.
어머, 어머, 세상에.
생각도 들긴 들었는데 어쨌든 황홀한 기억이었고
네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기념일마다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을 그때부터 하게 됐죠.
어. 우리 커플에게 빕스는 뭐뭐뭐다. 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작하게 된 계기였으니까
아.
어.
그날부터 시작이었으니까 빕스는 뭐
어.
빕스와의 1일이면서 우리 연인의 1일.
네, 네, 관계의 시작, 뭐
시작이었다.
관계의 시작.
시작이었다. 네.
나중에 하율이가 빕스에 스스로 여자친구를 데리고 갈 때 그날을 생각하며 하율이에게 영상 편지 어떨까요?
아,
하율이에게 하고 싶은 말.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미래의 하율이 여자친구분.
<laughs>
자식을 네, 제가 키워가지고 저랑 비슷한 스타일로 대시를 했을 텐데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네. <laughs>
마침 빕스에 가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저처럼 하율이도 얌스톤 스테이크와 <laughs> 저걸 샐러드 바를 이용하고 있을 텐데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꼭 하율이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처럼 <laughs> 좋은 인연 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아, 멋지다.
아버님 진짜 센스 만점이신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왜 22살에 이렇게 시집까지 가게 됐는지, 얻었는지.
그러니까 예쁜 부인을 얻었는지.
아유.
아무튼 빕스에서 사랑을 이루고 멋진 가정까지 이루신 박인규 씨 가족에게 저희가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네.
세 분이서 또 한번 시간을 내셔서 한번 가시기를, 가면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자동차 좀 맛있는 자동차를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예예. 어떤 맛으로든 좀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빕스에서 또 좋은 추억 만드시라고 선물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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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하율이도 박수.
감사합니다.
하율 안녕.
하율이 다 먹어.
<laughs> 아.
<laughs>
<laughs>
옥상달빛과 빕스가 함께한 한여름의 즐거운 축제, 옥상달빛의 빕스테이션. 이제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아, 어땠어요?
우리 3번이나 찍었잖아요.
그쵸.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간 것 같지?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진짜로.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추억이 많은 분들이랑 오늘 많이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더 좋았습니다.
그런 걸 느꼈어요. 아, 되게 많은 분들이 빕스에서 굉장히 많은 좋은 추억을 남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도 좀 더 빕스를 사랑하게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빕스테이션으로 사연 보내주신 분들 그리고 끝까지 방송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근데 정말 빕스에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추억 만드신 분들 진짜 많은 것 같고 저희도 이렇게 1, 2, 3회 하는 동안 그런 시간 된 것 같아서 또 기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또 1, 2, 3화 하기 위해서 저희가 빕스에 가서 또 먼저 음식도 먹어보고 분위기도 보고 그랬는데 <laughs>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월드 푸드 페스타.
그럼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빕스테이션 DJ 옥상달빛 윤주
그리고 세진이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빕빕빕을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오늘부턴 참을 수 있을까? 너의 모습 상상하다 한참을 웃곤 해.
오늘은 정말 못 참겠어. 널 만나러 가는 길 마음이 설레요.
기분 좋은 하루에 우리 만나서 함께 가자. 용기 내볼까. 다시 한여름에 맛있는 얘기 너와 나눌 신나는 축제 사랑에 빠졌어 너에게 빠졌어 시작됐나봐.
같이 듣자 BBQ. 비백. 내가 갈게 하와이.
한여름에 행복한 상상 함께 나눌 신나는 축제 사랑에 빠졌어 빕스에 빠졌어 같이 가자 삐삐삐삐 가자 삐삐삐삐 축제 삐삐삐삐 빕스 빰.
우유 빛깔 옥달 사자. 가자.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